예, 어제 연장이 없어서 못 봤던 호피석을 오늘 찾아가지고 캔 것입니다. 이게 울뚝불뚝 해가지고 예, 볼만합니다. 그런대로 옷도 잘 입고 수마도 괜찮고, 예, 보너스로 이것도 잡아왔습니다. 오늘 사이즈가 상당하네요. 두 뼘이 넘네요. 꼬리 부분 모가지. 이 돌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돌이 바닥 놓고 이런 식으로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네, 아쉬운 대로 완벽하진 않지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금강 상류 쪽에서 물이 휩쓸고 지나간 물탐에서 잡아온 것입니다. 이게 수경 가지고 가서 물탐으로 잡아온 것입니다. 물속 아니면은 이런 호피 만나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요즘에는. 그나마 호피 구경이라도 하시려면 여러분들께서도 수경 준비하시고 물속으로 들어가셔서 탐석을 하시면 재수가 좋은 날은 이렇게 한두 점 보게 되는 날도 있습니다. 밖에 쪽은 원체 사람들이 탐석도 많이 다녔고 또 주워가서 호피석이 고갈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큰 물이 쉬고 난 다음에 물속 탐석을 해야 그나마 이런 대물 호피들을 하나씩 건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늘 즐거운 탐석 생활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맺을까 합니다. 감사합니다.